여러분들, 제가 정말 세럼과 오미세고 아직도 대처 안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 촬영합니다. 세럼과 오미세고 뭐 상폐야 다들 아는 소식이시니까 스킵하고요. 여전히 제 그전 영상 보시고 이 업비트에 있는 세럼과 오미세고 이 바이낸스로 옮기는 법 관련해서 굉장히 연락이 아직도 많이 오고 있는데요. 혹시나 정말 아직도 업비트에 세럼과 오미세고 잠들어 있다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 닥사의 규정으로 인하여 공동 상폐된 코인은 일 년간 재상장이 안 되니까요. 제이의 위믹스는 그 꿈 잠깐 접어두시고요. 이 바이낸스 공지 보시면 Notice of Removal of Trading Pairs 오월 십일일 여기 보시면은 오미세고 비티씨 마켓계 리무벌 이 상폐된다는 공시가 떴죠. 여러분, 비티씨 마켓 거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식 상장되어 있던 세럼과 오미세고가 이 이노베이션 존으로 이 유배가 되고 이 비티씨 마켓의 오미세고부터 이 상폐를 한다는 건 이 바이낸스조차 이 이노베이션 존에서 언제든 이 상폐를 진행한다는 공지와 다름없습니다. 혹시나 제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이 이노베이션 존이란 게 바이낸스 사용자에게 다른 상장된 토큰에 비해 변동성과 위험이 높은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거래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위해 도입한 건데, 이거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뭐 페페코인이나 플로키누처럼 밈코인이 상장했을 때 호재이지 원래 정식 상장을 했다가 이노베이션 존으로 옮겨졌다? 이거는 유배이고 상폐 수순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, 정말 아직도 가만히 계시다면은 얼른 대책을 세우시고 행동하셔야 합니다. 제발 뭐 세럼, 뭐 에프티엑스 부활하면은 다시 상승할 수도 있다. 오미세고 상폐빔 맞고 나오셔야지 어느 정도라도 회복할 수 있다. 다 선동되지 마시고요. 단 얼마라도 건지셔서 차라리 지금 이 세럼 상폐빔 기다리시는 것보다 정말 정보력 바탕으로 밈코인에 그 돈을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손실 회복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정말 차라리요. 저에게 뭐 연락 주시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이거 캡처하시고 이대로 옮기시고요. 이거 하시다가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남겨주시면은 그 문자 따라서 제가 해결하시는 방법 답장 다 드릴 거니까요. 하다가 막히시면은 저한테 도움 요청해주세요. 제가 정말 세럼과 오미세고는 사람 살린다 생각하고 백 퍼센트 재능기부 차원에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. 제 영상 보시고 어서 아직도 업비트에 잠들어 있다면은 이 코인 오월 이십육일까지 출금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? 이 세럼과 오미세고 거래 가능한 사이트 바이낸스로 옮기시고 이 바이낸스에서 이 세럼과 오미세고 매도하시고요. 매도 후 업비트에서 거래 가능한 코인 뭐 이더리움, 비트코인, 리플 상관없습니다. 매수하셔서 다시 해당 코인을 업비트로 옮기셔서 출금하시면 됩니다. 이 방법 제가 간단하게 풀어드렸지만 혹시나 해당 사이트 뭐 바이낸스, 맥스씨 뭐 여러 가지 아직 세럼과 오미세고 뭐 매도 가능한 사이트가 있겠죠. 본인 사이트로 한번 옮기시고 매도하시는데 뭐 다시 업비트로 옮기시는 게 막히신다. 다 문자 주시고 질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지만 세럼과 오미세고를 찍는 이유, 제가 정말 이거 알려드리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해외 거래소 사용 처음이시고 지갑 이동도 처음이고 영어로 된 뭐 해외 거래소 어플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도움 드리고자 영상 촬영하니깐요. 이거 알려드리는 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정말 사람 살린다 생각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거니깐요. 바이낸스 지갑 이동하는 법 알려줄 사람이 주변에 없다 하시면은 아래에 보이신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투자에 작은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. 이주연이었습니다.